컴퓨터수리 전문점 컴수리존입니다. 주로 인터넷을 통해서 강의를 듣는데 동영상이 멈추는 증상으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. 티 육십오 피에스 엘지 컴퓨터는 윈도우 손상으로 볼 수 있지만 아닌 듯 했습니다. 소프트웨어보다는 하드웨어 문제로 판단하게 되었습니다. 이럴 경우는 컴퓨터 덮개를 열고 내부에 부품부터 확인합니다. 이상이 없다면 엘지 에이치 육십일 매츠 메인보드에 꼽힌 디디알 쓰리 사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세 개 누르면서 살짝 흔들어 봅니다. 그래도 해결이 안 된다면 부품 고장일 가능성은 점점 커집니다. 에스에이치 칠십 티오 파워 서플라이에도 테스터기를 연결해봤습니다. 대충 전압은 잘 공급되고 있는 것 같죠? 이렇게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원인을 찾아갑니다. 테스터기의 정상이라도 고장일 수도 있으니 추후 지켜봅니다. 그래도 부팅을 하면 동영상이 멈출 뿐이지 작동은 잘 됩니다. 누구라도 접촉 불량을 의심해 볼 수 있겠죠? 엘지 에이치 육십일 매츠 메인보드에서 씨피유 쿨러와 디디알 쓰리 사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탈착하고 클리닝을 진행합니다. 기존에 묻어있는 서물 구리스는 잘 닦아내고 새로 도포해주며 디디알 쓰리 사 기가바이트 메모리는 지우개로 접점 부분을 잘 닦아줍니다. 간단히 부품 클리닝은 끝났는데 과연 티 육십오 피에스 엘지 컴퓨터는 이상이 없을까요? 다시 전원을 켰을 때 윈도우즈 오류 복구가 뜨긴 했지만 잘 부팅됩니다. 그리고 정상적으로 인터넷 강의는 들을 수 있었습니다. 항상 원인부터 정확하게 파악합니다. 하지만 삼성 하드디스크 오백 기가바이트가 장착돼서 세타 에스에스디 업그레이드도 필요했습니다. 지금까지 컴퓨터수리 전문점 컴수리존의 진짜 후기였습니다.